You like spy movies, Mr. DeVere?
Surprise.
블랙프라이데이 BTV만 할 수 있는 파격적인 할인. 126편의 소장용 해외 영화 최대 50% 할인. 마션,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, 엑스맨 아포칼립스, 정글북, 주라기 월드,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, 인디펜던스 데이 리서전스, 사랑에 대한 모든 것, 탐 크루즈 스페셜 등 BTV 블랙프라이데이에 엄선된 소장용 외화 126편을 최대 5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. 11월 18일부터 12월 4일까지 펼쳐지는 최대 50% 파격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
That is sick. I like it.
영화는 역시 BTV.